영갱 나 끝났어.
잉, 벌써?
응. 이거 아크맨은 끝났고. 너 뭐 하고 있어?
나도 이게 이거 하는데.
왜? 근데 우리 내일 협찬 찍을게.
어? 내일 데이트인데?
내일 내일 데이트한다며!
찍을게.
내일 왜 찍어?
어? 아니 그러니까 내일 데이트 할 건데 일단은 화부터 내지 말고 들어봐.
데이트한다며. 찍어한다며?
어? 잘, 잘 들어봐.
맴매 맴매 맴매.
아니야, 내일 무조건 데이트야.
안돼 안돼 안돼.
집 들어오는 김에 하나 두 개 정도만 찍을까?
아니,
아니 그러니까 데이트는 하잖아. 하는데 아 일단 하나만 찍자.
딱 하나도 싫다.
아니 어쨌든 어, 내일 데이트를 가는 거잖아. 근데 내가 거짓말한 거 아니잖아.
아, 그게 무슨 데이트냐고. 내일 사진 안 찍는다고 아까 오빠 얘기했잖아.
근데 집 와서 요 집 앞에 있는 군자교에서 십오 분 커플 패딩 찍자고 했는데 그거를 배려 못 해주냐? 십 분만이라도 얘기하고 싶다 해서 내가 배려해줬을 텐데.
알았어, 가.
아니, 가는 게 아니라 또 기분 좋게 하자.
알아서 가.
기분이 안 좋은데 어떻게 기분 좋게 해.
그런 줄 안다.
내일.
근데 아까는 안 찍기로 했는데 왜 이제 와서
네.
음.
좀 밥 먹고 좀 풀어졌다 싶으니까 다시 얘기를 한 거야?
예, 예.
타이밍 본 거예요? 아니면 뭐 준비를 한 거예요?
준비는 한 거 아니고 타이밍을 본 거죠. 어, 어, 그래도 하루가 가기 전에 하나를 더 찍으면은 일이 하나 덜어지는 거잖아요.
패딩은 그럼 미리 들어와 있던 거고.
예, 미리 들어와 있던 거죠.
그럼 데이트를 잡으면서도 머릿속에는 내일 패딩 두 개는 밀어 넣어야
내일 패딩을 찍어야.
아, 이걸 언제 얘기하지?
되겠다라는 게 살짝 있었어요.
예, 그러니까 바, 밤에 찍고 아까 그 누락된 거 있잖아요.
어. 네네.
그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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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데이트 가면서 찍을 그럴 계획이었죠.
그거 하나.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지금 두현 씨가 그래도 지금 음, 상황 판단하고 요 타이밍에서 어렵게 지금 어, 영경 씨한테 또 얘기를 한 것 같아요.
내가 말하다가 만 거 있는데 에프엘에서도 하나 왔는데 할 거지?
아니, 커플 협찬 이제 별로 안 찍고 싶은데.
왜? 아, 그래도 같이 하자.
나 안 한다니까.
아, 해야 돼. 하기 싫은, 싫으면 그 이유를 얘기해봐.
오빠는 해야 되면 해야 되는 이유를 얘기해봐.
어차피 날 찍어주러 외, 외출을 해야 되잖아. 그러면은 같이 받아서 입고 삼각대 세워놓고 찍으면은 좋은 거잖아.
이 커플 촬영을 하러 나가기까지의 우리의 그 갈등을 계속 겪는 게 너무 싫어. 옷을 고를 때도 갈등이 있지, 나가서 사진을 찍어줄 때도 갈등이 있지, 커플 협찬의 개수가 우리 싸움의 개수야. 오빠 혼자 할 수 있는 거잖아. 왜 근데 굳이 나랑 같이 하자고 해?
아, 그럼 뭐 어쩌자는 거야.
응, 그냥 간단한 문제야. 내가 안 하고 싶다고 이 커플 협찬 지금 들어온 거.
그냥 이렇게 같이 하는 게 맞을까? 이렇게 같이 하는 게 맞을까? 진짜? 좋아서 시작했는데 아이고 가면 갈수록 이게 답이 없어. 그러니까 이럴 거면 안 하는 게 낫지 않아?
지금은 사실 조, 맨, 매일 갈등이 일어나니까 조금 조금 조금씩 조금씩 해서 이제 쌓이고 있는데 그게 만약에 제 마음에 꽉 차면 어떤 말을 할지 모르겠어요.
계속 아까부터 같은 말만 되풀이하는 것 같다. 진짜 해결이 안 된다. 그냥 미치겠다 그냥 나.